입니다. 예, 오늘도 시흥 갈매산에 올라와서 이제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요즘 날이 갑자기 좀 추워졌어요. 이게 추울 때는 우리가 텐트 안에서 이렇게 기도를 하고요. 이제 낮에 이제 날이 좀 푹해지면 이 텐트 밖에 자연 속에서 산에서 우리 기도를 하고 있는데, 아, 오늘 이제 같이 올라오던 목사님들이 이제 일정들이 다 있으셔서 못 올라오시고 오늘 저 혼자 올라와서 이 산에서 이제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 시간에 한번 자연 속에 기도하는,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기도 시간을 함께 이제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이 텐트 밖에 있는 세상을, 자연 속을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자, 텐트 밖은 이처럼 이제 사월 중순인데요. 이처럼 이제, 이제 완전히 푸르름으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이런 좋은 계절에 우리가 산에 올라와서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고 축복인지 모릅니다. 자, 우리 한번 이 시간은 우리 자연 속에서 한번 우리 자연을 보면서 자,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한국교회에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 분열이 제가 우리 민족의 원죄임을 통감하며 이제 한국교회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하나 되지 못하고 분열해서 다투며 갈라선 죄를 회개합니다. 우리 일천만 성도가 이런저런 문제로 분열되고 권력 다툼을 벌인 동안 반기독교, 비기독교 세력이 어느덧 교회 주변을 차지해버렸음을 고백하며 주님께 회개합니다. 이단, 좌익사상, 우상과 음란물은 물론이고 타 종교들의 조직적인 기독교 안티 활동에 유례없이 활발한데 한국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고 이런 모든 것에 적극적으로 대처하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우리 모두가 회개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총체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한 한국교회에 주님께서 영광의 빛을 비추어 주셔서 이제는 사랑 가운데서 진리대로 살면서 머리이신 그리스도와 한몸 되기를 간구합니다. 한국교회가 이제부터 하나 되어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세상을 이기게 되기를 간구합니다. 모든 교회와 교계가 신앙노선과 정치 구슬을 넘어서 십자가와 복음 아래 하나가 되게 하시고, 기독교가 이제 기독, 기득권을 지키는 싸움과 권력을 잡으려는 노력을 멈추고 십자가를 지키기 위한 싸움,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힘을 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십자가의 구속이 완성되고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 살아계신 세대가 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완전한 축복을 우리에게 이미 허락하여 주심을 찬양합니다. 이제는 교회가 교회 학교의 부흥을 위해 인간적인 방법을 강구하고 고민하는 불신을 죄를 그치게 하시고 이제 복음과 기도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세 때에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한 이 어린 세대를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로 인도하는 교회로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교회학교 교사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어린 영혼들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부으셔서 오직 십자가 복음의 증인으로 애끓는 기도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복음으로 모든 세대를 구속하시고 재림의 그날을 예비하는 거룩한 제사장 삼아 주시옵기를 주 이름으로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이 시간 또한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이 나라와 지도자를 주님의 거룩한 손에 의탁드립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영원한 가나안을 바라보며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았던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과 같이 한국 땅이 그 믿음의 후손들이 되어서 십자가의 길을 걷는 천국 백성으로 이 땅에 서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찬양합니다. 주님, 이 나라의 대통령 요셉과 같이 하나님의 꿈을 꾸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국의 이익과 경제 살리기가 진정한 임무가 아닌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복된 통로로 부르심 받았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대통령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가 되도록 기도하며 열방 가운데 행하시는 주님의 구원을 바라보며 이 나라가 열방을 축복하고 중보하는 사명을 감당하도록 깨어 간곡케 하시고 동일한 꿈을 꾸는 교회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과 교회를 향해 오늘도 쉼없이 말씀하시고 깨우시는 주님의 성실하심을 찬양하며 우리의 기도로 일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또한 이 시간은 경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이 고통 가운데서 벗어나 경제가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이 나라 백성들이 물질을 숭배한 죄를 철저히 회개하고 부패한 이 나라의 경제계 가운데 하나님의 의의 다림줄이 내려지고 이 나라의 경제계 가운데 하나님의 왕국이 임하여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에서 공의로운 경제정책이 국민의 힘으로 실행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하여 주시옵기를 아버지 앞에 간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종들을 통하여서 전 세계 경제 가운데 불법을 행사하는 악한 바알의 영들을 퇴가시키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의 주께서 기름 부으신 성도를 경제에 일으키셔서 이제 하나님의 왕국으로 부를 이루어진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 나라의 성도들과 대기업인 성도들의 눈을 열어주셔서 회개하고 돌이켜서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땅의 경제 문제가 해결하는 하나님 사명을 감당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가정을 허락하여 주시고 가정 천국 안에서 살게 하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동산, 이 가정을 지키기 위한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우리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이루어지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우리 가정과 우리 후손을 공격하는 가정을 파괴하는 영, 암몬주의 영, 가난한 영, 이기주의 영, 가정폭력의 영, 음란의 영의 견고한 진들이 주 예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가정에 하나님의 경외함과 하나님의 말씀, 조건 없는 사랑, 경제적 공급, 정서적 안정감, 서로 돌봐주는 관계 회복이 풍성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땅에 무너져가는 가정이 회복되기 위해서 아버지들이 회복되기를 간구합니다. 아버지 회복을 통해서 가정이 회복되고 교회가 강화되고 이 나라 민족이 부흥하기를 기도합니다. 이 땅의 아버지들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여서 성경적인 아버지가 되고자 결단하고 이를 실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귀한 아버지들을 붙잡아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북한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 북녘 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어둠 가운데 신음하는 북한 주민들에게 주로 말미암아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굶주림에 시달린 북한의 영혼들에게 필요한 식량이 공급되고 통일의 그날까지 그들의 생명이 보존되기를 기도합니다. 북한 주민들을 굶겨 죽이는 북한 정권의 무책임함을 회개합니다. 군사력 증강에 눈이 멀어서 백성의 안위를 돌보지 않는 북한 지도자의 악행이 속히 중단되길 간구합니다.
북한 정권이 체제 유지보다 주민들이 먹고 살아갈 권리를 먼저 생각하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한 의를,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그 주님을 찬양하며 이 북한의 지도계를 위하여서 기도드립니다. 온갖 고난과 핍박 중에도 신앙을 지키고 있는 북한의 지하 성도들을 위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이 끝까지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게 될 기도합니다. 믿음의 백성들을 통하여서 예수의 복음이 더욱 확장되게 하여 주시고 이 복음 전파를 통하여 북한 땅의 회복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또한 탈북한 우리 백성들이 주님의 복음을 듣고 말씀으로 훈련되어서 북한 땅으로 다시 들어가서 예수의 빛을 증거할 때에 어둠이 떠나고 묶인 땅이 놓임을 받게 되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북한 선교에 더욱 힘을 기울이고 북한 선교를 위해서 또한 지도성, 지하교회 성도를 위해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그 하나님 복음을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